자, 지구촌 뉴스 이유정 리포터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유정 리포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뭔가요?
네, 미국이 3주 안에 국가 부도 상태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여파로 전 세계 금융시장이 휘청이고 있는데요. 의회에서 정부 부채 한도 조정에 제동을 걸면서 정부 현금이 바닥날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의회가 부채 한도를 조정하지 않으면 다음 달 18일 채무 불이행이 현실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를 법으로 정하는 의회는 2년 전에 부채 한도를 22조 달러로 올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대응으로 지출이 늘면서 현재 미국 부채는 28조 달러까지 올랐고요. 국고에 남은 현금과 비상조치로 연명 중입니다. 만약 부채 규모를 늘리지 못해서 정부가 보유한 현금이 바닥나면 국가 부도 사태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예.
하원은 내년 12월까지 부채 한도를 유예하는 법안이 통과시켰지만 상원의 절반을 차지하는 공화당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대신 바이든 대통령의 역점 사업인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복지 예산을 철회하거나 양보하기 요구한 겁니다.
와, 이게 미국이 부도가 날 수 있다는 게 이게 믿기지가 않는데 전 세계에 미치는 파급이 클까요? 얼마나 클까요?
네, 사실 역사상 부도까지 간 일은 전례가 없어서 그 파장을 예측하기도 어렵습니다.
예.
지난 2018년 말에 멕시코 장벽을 두고 예산안이 통과하지 못해서 연방정부 업무가 35일 동안 멈추는 등 셧다운 사례는 몇 차례 있었는데요. 부도는 유례가 없습니다. 부도가 날 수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그래도 전 세계 증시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로 미국 국채금리까지 급등하면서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일제히 하락했고요. 나스닥 지수는 3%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우리 증시를 비롯해서 아시아 증시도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현재 바이든 대통령은 아프간 철군 사태로 지지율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는데 국가 부도에 대한 경고까지 나오면서 취임 8개월 만에 큰 위기에 직면한 상태입니다.
예. 아이고, 이거 뭐 중국의 헝다그룹에 또 미국의 뭐 부도 소식에 뭐 확정은 안 됐지만 참 여러 가지로 이거 좀 걱정입니다. 예, 지켜보고요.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북아프리카의 나라 튀니지에서 아랍권 처음으로 여성 총리가 임명됐습니다. 현재 시각 29일 카이스 사이에드 튀니지 대통령이 63살의 대학 교수인 나즐라 보덴 라마드안의 총리로 지명했는데요. 수단의 외교장관이나 레바논의 국방장관처럼 이전에도 아랍권에서 여성 장관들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여성 총리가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총리로 임명된 보덴은 튀니지 국립 엔지니어링 학교의 지질학 교수인데요. 한때 고등교육부에서 근무하면서 교육개혁 프로그램을 추진한 경력이 있지만 정치 경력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이에드 대통령은 이날 보덴 총리를 만나서 만연한 부패와 혼란을 끝장내기 위해 일하자면서 보덴 총리에게 새 정부를 구성해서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튀니지 하면은 아랍의 봄이 생각이 나는데 당시에 그 정치 민주화에 성공했다고 들었는데 이건 뭐 정세가 다시 좀 이렇게 불안해졌나 봅니다.
네, 현재 튀니지는 심각한 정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사이에드 대통령은 내각을 해산하고 의회의 권한을 정지시켰고요. 이어서 비상통치를 선언해서 야당의 강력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도 좋지 않은데요. 몇 년째 심각한 인플레이션과 실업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최근에는 코로나19 확산까지 겹치면서 민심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해결할 과제들이 산재해 있는 것 같은데 정치 경력이 없는 그 교수, 지질학 교수가 어떻게 잘 해낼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번 총리 임명에 대해서 환영과 비판의 목소리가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여성의 지위가 열악한 아랍권에서 여성 총리가 임명됐다는 상징성이 주목받고는 있지만 앞으로 보덴 총리가 튀니지의 정치 경제 문제 해결에 얼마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는 시각도 나옵니다. 전문성과 경험이 없는 지질학자가 민감하고 복잡한 정치 경제적 문제를 얼마나 잘 다룰 수 있을지 우려하는 겁니다.
예. 자, 다음 소식은 뭔가요?
네, 영국에서 주유 대란이 일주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름이 떨어져서 주유소들이 문을 닫고 있는데요. 그나마 기름이 남아있는 주유소에선 새벽부터 주유하려고 기다리는 차들이 수백 미터씩 줄을 서고 있습니다.
허허.
사람들 사이의 다툼도 종종 일어나는데요. 소셜미디어엔 한 여성이 빈 페트병에 기름을 받아 사재기하는 모습이 올라왔고요. 기름을 넣겠다고 기다리던 운전자들끼리 채찍이 하지 말라면서 몸싸움을 벌이는 상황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저 영국에서 갑자기 기름이 왜 부족해진 겁니까?
네, 이번 기름 대란은 브렉시트로 인해 대형 화물트럭 운전사가 부족해진 탓입니다. 현재 영국에는 연료 등을 운송하는 트럭 운전자가 10만 명 정도 부족한데요.
아, 트럭이 부족해서 운반하는 트럭이.
네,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하면서 EU 회원국 국민들이 이전처럼 무비자로 영국에서 일하기 힘들어졌고 결국 영국으로 일하러 오는 사람들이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예. 아, 예.
코로나19 때문에 본국으로 돌아가는 운전사 역시 늘었고요.
지난 23일엔 영국의 대형 정유사 브리티시 페트롤리엄의 일부 주유소가 문을 닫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영국인들이 사재기에 나서면서 기름 수급에 불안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운송 인력뿐 아니라 축산농과 가금류 농장 등도 손이 부족한 상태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몇 달간 코로나19 자가 격리자까지 늘어서 슈퍼마켓 매대가 비어버렸고 또 패스트푸드 업체들도 식료품 조달에 어려움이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영국 정부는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요. 군인 150명가량이 이번 주말쯤 연료 수송을 돕기로 했고요.
네.
외국인 트럭 운전사 5천 명에게 크리스마스 이브 전까지 3개월간 임시 비자를 내준다는 대책도 내놓았습니다.
네.
하지만 3개월만 일하기 위해 거처를 옮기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지 회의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 정부는 주유 대란이 나아지고 있다며 낙관론을 펴고 있는데요. 보리스 존슨 총리는 운전자들에게 사재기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사재기 형세가 진정되더라도 주유소가 연료 재고를 채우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 몇 주 동안은 혼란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몇 주가 아니라 이거 뭐 한 몇 년 동안 혼란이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브렉시트 때문에 영국이 아주 그냥 홍역을 치르고 있네요. 자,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영국의 록밴드 비틀스의 멤버였던 존 레넌과 오노 요코 부부의 공개되지 않은 노래와 인터뷰가 담긴 카세트 테이프가 37만 크로네, 한화로 약 6,900만 원에 경매됐습니다.
네.
레넌 오노 부부는 1969년 12월 말 북부 덴마크의 외딴 농장에 한 달 정도 머물렀는데요. 이듬해 1월 덴마크에서 당시 16살이던 덴마크 학생 4명과 학교 잡지에 실을 인터뷰에 임했습니다. 33분 분량의 이 테이프에는 부부의 평화운동에 대한 설명이 담겨 있고요. 레넌의 기타 반주에 맞춰 라디오 피스란 노래를 부르는 장면도 있습니다.
네.
이 라디오 피스란 노래는 네덜란드의 한 라디오 방송국의 개국을 위해 작곡됐는데요. 방송국이 개국하지 못하면서 노래 역시 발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테이프는 덴마크 코펜하겐의 경매소에 덴마크 학생들의 레논 오노 부부 인터뷰 사진 몇 장과 함께 경매에 나왔는데요. 경매소 측은 애초에 테이프가 한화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에 낙찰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국 이를 웃도는 약 6,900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에 이렇게 또 저 비틀즈 소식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주니까 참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지구촌 뉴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유정 리포터와 함께 했습니다. 자.